오늘은 나고야 여행을 갈 예정이거든요. 예. 출연하실? 더러워.
倉、寺本、尾張横須賀、太田川。お客様のご理解とご協力をお願いいたします。まもなく。
도착. 길길. 일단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욕실이 있고요. 화장실이 있고요. 세면대가 있고요. 침대가 3개 있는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복순이가 고데기를 하고 있고요.
찍지 마라.
귀여워. 쭈쭈쭈쭈. 초밥 먹으러 가는 중. 너무 예쁘고요.
예쁘지? 너무 예쁘네.
네, 성게알이랑 연어알 있었는데 벌써 다 먹어버렸고요. 너무 맛있습니다.
고소해. 굉장히 부드러워.
맛있다. 새우 너무 맛있다.
인정. 맛있다.
참치 막기. 저는 참치 못 먹거든요. 한번 도전.
고소해 맛있다.
하나도 안 비리다.
그러니까.
야, 오징어 진짜 맛있어.
응?
오징어 진짜 맛있어.
오징어?
응.
진짜? 우리 오징어 먹을까?
가리비.
가리비야.
응, 가리비. 내가 먹어보고 맛있으면 말해줄게.
대양.
응. 나도.
지갑이 아프지만 추가 주문을 해버렸고요.
음. 음.
맛있지? 오징어 진짜 맛있지?
음.
아씨, 오징어 나도 시킬걸. 새우튀김도 시켰습니다. 소금을 주네. 좋다. 절제해서 먹어서 거의 12만 원이 나왔고요. 조금 넘게 나온 것 같긴 한데.
원래 4만 원 정도 잡았어요.
맞아. 아껴 먹어서 그 정도랍니다. 오, 그 말로만 듣던 그걸 봐버렸다.
뭐?
그 있잖아.
아빠 같이? 진짜?
진짜 완전 20대 여자랑 60대 넘어 보이는.
아니, 아빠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긴 너무 다정하게 손을 꼭 잡고.
진짜? 친구야 돼.
크리스마스 케이크. 진짜?
어.
이제 어디가 미라이 타워 간다고?
어. 그거 아니야?
저거네. 맞네. 여기 미라이 타워를 가는데 너무 허접해가지고 할 말을 잃었고요. <laughs> 저 아마 저걸로 추측되거든요. 그렇군. 오케이, 오케이. 이걸 먹고 이제 몬자야끼를 먹으러 갈 겁니다.
이걸 먹고. 가자.
아. <laughs> 미라이 타워고요. 생각보다 별거 없어서 조금 놀랬는데 그렇습니다. 풍경은 예뻐요. 몬자야끼를 먹으러 왔고요. 여기 이름 뭐라고?
후야.
후야라는 곳인데 사람이 너무 많고 웨이팅도 있고요. 너무 시끄럽고요. <laughs> 그 일본 가게 특유의 그 우렁참이 아사스를 처음 들었잖아요, 여기서. 몬자야끼가 나왔습니다. 진짜 맛있다.
그런 건 모르겠는데.
너무 맛있다. 이게 산토리 생맥이라 했나? 맛있다. 네, 직원분이 명란 몬자를 이제 구워주셨고요. 조금 기다렸다 먹으면 더 맛있다 했는데 1분 가지고는 택도 없을 것 같고요. <laughs> 한 5분은 더 있으면 될 것 같고. 아, 웃겨라. 저 일본어 잘 못하는데 계속 말 걸어가지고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조금 알아듣는 대로 대답했더니 그래도 칭찬을 해주셨어요. 오코노미야끼 시킨 거 나왔고요. 요거 해산물 들은 거 시켰고 몬자야끼는 여전히 비주얼이 조금 그렇고요. <laughs> 방금 제가 요 자리가 몬자야끼 휴대폰을 떨어뜨려가지고 <laughs> 제 휴대폰에 몬자 범벅이 됐었답니다. 야끼소바. 베스트 메뉴는 오징어였습니다.
참 뜨거워. 24시 헬스장이 봄이네요. 가요, 너. 이곳은 명란 삼김이고요. 맛있다. 배고플 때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어때요? 이거 숙소에서 준 옷인데 <laughs> 저희 스님이거든요? 너무 웃긴다.
무술 수련할 것 같다.
편의점 파티 중이거든요. 님 아이스크림 피코 하나는 냉동실 <laughs> 피노는 냉동실에 넣어놔가지고 일단 단짠의 코스로 먹기 위해서 제가 명란을 먼저 때렸고요.
피노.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먹어볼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걸 먹고 이것도 먹고 피노도 먹을 생각이거든요. Good.
문제 없겠는걸?
짜라란. 그렇게 맛있다는 숟가락 어디가? 맛있다.
뭐가 이래 맛있는데.
한 입 먹어봐.
아, 그거, 아, 안 먹어, 안 먹어. 아, 싫어.
한 입만, 한 입.
이따 커스야. 무슨 소리야, 너.
다 닦았어?
왜 입 대고 마셔?
<laughs> 500짜리라서 당연히 다 먹을 거 아니에요, 또? 당연히 다 먹는 거 아닌가? 지금 수련자 두 명이서 일탈하고 있는 것 같은 방에 숨어가지고
사부님에겐 비밀이야.
이런 거 먹는 거 걸리면 혼나. 그런 대로. 모찌뿌요. 이거 사러 로손 가서 이것만 달랑 사왔답니다. 오, 오. 엄청 몽글몽글한 크림이네. 근데 기름 엄청 먹은 빵, 못, 그 치즈빵 이런 느낌인데 맛이 신기하게 팬케이크 맛이 나.
전 일본인 현 한국인이신 강남은 그 이상화 씨 배우자분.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뭐야, 끝이야?
네.
응, 그분이 추천해서.
나메라카 푸딩이 제일 맛있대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laughs>
맛있지?
과연 한국의 반숙 그것과는 어떤 차이가 있을지. 한국은 맛없잖아.
맞아. 그거 다 먹었다가.
한국은 버터 간장 계란이잖아.
응.
그 버터 향이 안 어울려 사실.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거는 찐 간개밥.
맛있지.
진짜 간개밥 맛이에요.
맛있지.
지금 엄마는 지쳐서 떨어져 나갔고 <laughs> 폼 좋은 저와 동생만 지금. 이게 뭐 일본에서 현지인들은 제일 많이 사 먹은 젤리라길래 해봤는데 진짜 먹자마자 그냥 당혹스러운 식감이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아니 <laughs>
뭐하노?
안 먹어요.
아, 근데 손에 닿으니까 반, 이거.
어머.
살쪄요.
뭐가 진짜 엄청 맛있다. 오늘은 나고야 2일차고요. 이제 뭘 할 거냐면 일단 콤파루라는 데 가서 에비산도를 소은이가 일정을 보여주는데 에비산도를 먹을 거고요. 그리고 나고야성에 가서 구경하고 메이저 공원도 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미소카츠 맛집에 가서 미소카츠 먹을 거고 하브스를 드디어 가볼 거고요. 그 다음에 오스 상점가를 갈 거고 거기서 일단 당고도 먹을 거고 다코야키도 먹을 거거든요. 그리고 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쇼핑 좀 하다가 이제 다시 숙소 근처로 돌아와서 야끼니쿠를 또 먹을 거고요. 또 편의점에 가서 야식도 <laughs> 먹어야 되고요. 오늘 먹기만 할 겁니다. 추워요.
예쁘네.
복순이도 예쁜데 보여드릴까요?
아니요.
아, 오늘 예쁜데 복순아?
아니요.
어제보다 예쁜데.
진짜요?
응.
안 예쁘잖아.
아니 근데 이쪽으로 와야 예뻐. 거기 에비산도 한 개 시키고 카츠산도 한 개랑 커피 3잔 시켰습니다. 아이스 코히.
네 개.
에비산도 나왔고요. 아이스 코히도 나왔습니다. 나고야조. 그래서 나고야조입니다. 지금 저기 무슨 내진 강화한다고 공사 중이거든요. 그래서 안에는 못 들어가고, 못 들어가면 입장권 깎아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응. 복순이 변소 갔어요. <laughs> 토일렛 변소. 메이조 코엔이 기마시타. 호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 왔고요. 이제 사카이역으로 가서 뭘 먹을 거냐면 미소카츠를 먹으러 갑니다. 오. 미소카츠 먹으러 왔는데 웨이팅이 있어요. 여기 강남시 맛집이고요. 복순 씨는 니쿠 사이즈로 시켰고 저는 작은 거 시켰는데 작은 것도 양 많아요. Good good. 에 왔고요. 여기도 웨이팅을 하고 왔거든요. <laughs> 짜잔. 이거 밀크 크레프 맞지? 그리고 이거는 후르츠 케이크고요. 근데 크기가 진짜 크고. 저희 버스 상점가 왔어요.
아니야.
어디서 샀어?
다이소.
얼마 주고 샀어?
110엔.
언니 기분 좋아?
어.
히히 좋아한다 언니 뭐. 여기 타코 홈포? 응.
하나씩 빼먹으면 안 되나?
아, 하나씩 그냥 젓가락 빼먹으면 되지.
응.
응. 맛있겠다. 아, 그래도 되고. 그렇게 뜨거워? 타코야키.
어,
맛있나?
아, 이거 너무 뜨겁다.
뜨거워?
음.
내는 와 이리 안 뜨겁네.
음. 음.
이게 짬.
음.
응.
음. 정말 맛있다. 가리비. 오징어. 음. 음. 정말 맛있네.
제발 다른 건 넣나. 주인공.
응.
맛있어?
음. 엄청 맛있는데? 이거 그거 먹어야 되네.
네 취향이.
엄청 맛있는데?
그리고 저기가 또 먹은 데야. 츠키지 틴타쿠.
아, 약간 단단한 타코야키.
이것보다 맛있네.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그 사무라 진짜 맛있어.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너무 춥고요. 춥습니다. 춥고 이제 야끼니쿠를 먹으러 가는 길이에요. 야끼니쿠 집에 왔습니다. 야.
키야 씨는 그 우설 기름으로
아, 진짜 기름지다.
진짜 기름져 생기긴 했어.
이건 진짜 맥주 바로 삼켜줘야 되는 맛.
이것도 진짜 기름져 생기네.
치킨 차코 완전 추천.
뭐?
치킨 차코.
모치키 차코. 야키니쿠도 먹고 이제 숙소로 가는 길에 세븐 한번 들렸다가 숙소 가서 조금 쉬다가 바로 옆에 돈키가 있어가지고 잠시 한번 구경 갔다 올 예정입니다. 복순이가 이거 다 먹으라고?
어, 먹어도 돼.
아, <laughs>
다 먹으라 한 건 아니긴 한데 먹어도 돼.
괜찮네. 어묵 국물 한 사발이 해보겠습니다. 맛있다. <laughs> 오. 너무 맛있다. 사러 가야 되나? 내일 좀 더 이른 시간에 한번 가서 종류 다 여러 가지 있어서 내일 먹자.
음.
Good. 저는 무엇을 샀느냐? 일단 선물할 랑그드샤 그 쿠키들이랑 나또마키 요거 맛있다고 이거 사봤고, 내일 먹을 명란 삼각김밥하고 또 연어 삼각김밥하고 그건 내일 먹으려고 샀고요.
음. 음.
오늘은 요것만 먹어볼 거고, 또 무슨 타코, 바질 뭐 샐러드 이런 거에 샀거든요. 그것도 내일 먹을 거예요. 어? <laughs> 좀 거북한데?
음. 나 근데 유부가 너무 커서 못 지키지 않고 처음에 아닌 줄 알았어. 살짝 의심했어.
엄청 불어서 그런가? 맛있다.
음. 음.
<laughs>
개 존맛.
아침 먹는 중. 오늘은 3일차. 어제 사온 명란상김이랑 바나나 주먹밥, 그리고 타코 바질 샐러드. 오키야게에서 히츠마부시를 먹을 겁니다. 얼마나 걸려? 걸어서 거기서?
어?
그 역에서 히츠마부시까지 얼마나 걸려?
9분.
9분? 강남시 추천 맛집 2탄 우나카와에 왔고요.
오나
우나기가 아마 장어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나.
음.
맛있다. 맛있네. 라고 말하.
아니, 고기하고 같이 판다 이 말이야.
응? 응.
고기하고.
응.
이상할 것 같아. 음.
음. 음. 그냥 말아 먹어봐. 맛있다.
응, 엄마 한 반 말아 먹을래.
그치?
어,
이프도도 가서 츠케멘 먹으려고 했는데 뭐. 이 하늘 진짜 예쁘다. 맞지?
응.
응. 이런 거 예쁘다. 이거 예쁘다.
비싸 보인다, 이거.
선물.
하나만 줘야 돼.
응.
그러니까.
이온몰에서 산 돈가스. 이온몰에서 산 거 거의 다 먹고, 이거는 조금 전에 저 앞에 다코야끼 집에서 주문한 네기 다코야끼.
빨리 젓가락으로 보자. <laughs> 피곤해. 근데 오징어도 되게 귀엽네.
근데 이것도 안에 든 게 더 큰 거 같아, 어제 먹은 거. 제가 지쳐 보이시나요? 이온몰 힘들어요. 무인양품.
일로 문 열어놨네, 여기.
짜잔. 오늘 사왔고요. 그러고 보니 난 오뎅을 하나도 안 담았네.
음.
교수지. 그거 맛인데 완전? 갈비탕. 맛있다. 곤야쿠인데 무슨 곤야쿠지?
귀엽다, 순이.
너무 맛있다. 베스트 메뉴가
일본 좀 심하네. 꽃게는 또 김치 좀 잘 먹을 것 같은데 어울려. 아니.
근데 역시 일본이니까.
애초에 우리 참 그렇게 느끼하다고 생각 안 할걸?
응.
다 그런 이유라서.
아, 이거만 먹고 어떻게 사노? 할머니.
아, 진짜 절제의 미를 발휘했는데도 20만 원을 넣어버렸습니다. 아. 다마고산도.
Don't you love me like I don't you, baby?
근데 마요네즈 맛이 좀 많이 난다. 이거랑 그 브로콜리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Don't you love me like I don't you now? Sleep tomorrow, good night, go baby. I got a home with me.
<laughs> 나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laughs>
그런 느낌 아니야? 자꾸 남자 소리밖에 안 나.
몽고탄면 또 웃었습니다. 마트 나왔어요. 마지막 날 아침까지 야무지게. <laughs> 공항에서 라면 먹으러 왔어요. 미캉산도랑 로손에서 마지막으로 푸딩 하나 더 먹으려고 이렇게 약자까지 사왔고요. <laughs>
샌드위치 뭐 그게 제일 맛있다. 그냥 필요 없어. 이거 안 먹고.
진짜 싹싹김치.